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수축할 때 얘는 이완해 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도 운동신경은 당연히 연결돼 있겠죠. 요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연결돼 있으니까 이 운동신경이 요렇게 알파 운동신경이 여기도 가 있단 말이에요. 요렇게. 다만 요것도 알파 운동신경입니다. 요것도 다만 이렇게 하면 되겠네. 대퇴 전면으로 가는 알파 운동신경은 활성화시키면서 대퇴 후면으로 가는 알파 운동신경은 동시에 어떻게 한다? 억제하면 되겠네. 억제. 아, 참, 그런데 요건 제가 잘못 그렸네. 아, 요거는 뭐냐면 여기는 개재신경이 있어요. 개재신경이 여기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주동근을 작용시키는 데는 개재신경이 없지만 길항근을 이완시키는 데는 개재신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재신경을 통해서 길항근 쪽에는 알파 운동신경을 억제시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이완하겠죠. 이완하기 좀 쉬워지겠죠. 주동근은 수축시키겠죠. 알파 운동신경을 통해서 빨리 수축시켜야 되니까. 아, 이런 경로구나. 이런 경로로 근방추의 정보 전달이 되는구나. 그 정보를 받으면 운동신경이 이런 경로로 해서 근육을 수축시키기도 하고 이완시키기도 하는구나. 이완이라는 건 사실 이완을 도와준다기보다는 수축시키는 신경을 억제시키는 겁니다. 작용을 억제시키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방추의 경로까지 공부했습니다.